요즘따라 감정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께 드리는 영상입니다. 감정 조절하기 힘드시죠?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우리의 감정이라는 것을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왜 모르냐? 첫 번째 이유는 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도 요리조리 이렇게 살펴봐야 이해할 수 있는데 안 보이니까 이해가 더 어려운 겁니다. 어떤 수치로 정량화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글로써 표현한다 하더라도 이 미묘하고 굴곡진 나의 감정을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그만큼 말로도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누군가가 지금 너 감정이 어떤지 한번 설명해봐 라고 이렇게 말한다면 이게 마땅히 설명을 잘 못하겠어요. 저만 그런가요? 그래서 말하지 못하고 그냥 한숨을 푹 쉬던지 아니면 아 몰라 라고 하던지 그냥 아무 말을 안 해버리다든지 그냥 그렇게 넘어가 버립니다. 또 특정 상황이나 특정 언어가 나한테 이렇게 다가왔을 때 쉽게 욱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평소처럼 욱하지 마시고 어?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왜 이거에 반응하지? 내 감정이 왜 소용돌이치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한 템포 쉬어보세요. 이럴 때가 오히려 나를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어떤 과거의 트라우마 때문인지 아니면 결핍 때문인지 불안감 때문인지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고등학교 수험생에게 엄마가 이번 달 모의고사 잘 봤어? 라고 물어봤는데 그 수험생이 그냥 막 다짜고짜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엄마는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왜 화를 낼까요? 아마도 이 수험생은 단순히 이번 모의고사를 망쳤다거나 아니면 과거에 모의고사를 못 봐서 엄마한테 심하게 혼난 적이 있다거나 앞으로 다가올 수능이라는 불안감 때문에 아무와도 공부와 관련된 대화를 하고 싶지 않은데 그때 엄마가 자꾸 공부 얘기를 해왔다거나 뭔가 그런 이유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다른 경우로 인스타그램을 보면서 재밌고 호화롭고 잘 나가는 친구들을 보면 생기는 알 수 없는 질투심과 시기심이라든지 나에게 어쩌다 안 좋은 일이 생기면은 무조건 자책을 한다든지 아니면 무조건 남 탓을 한다든지 가끔씩 나는 왜 이러고 사나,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이런 생각이 든다든지 이렇게 각자 다른 종류의 감정들이 있죠. 이 감정들이 하나하나 나눠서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동시에 한 번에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 감정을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나도 나를 모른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자신의 감정을 알기 쉽지 않다는 것은 어쩌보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 감정을 정확히는 모릅니다만 제 감정을 이해하려고 연습을 해왔어요. 어떻게 했냐면 내 감정이 급격히 변할 때 그것을 정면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했어요. 공이 날아오면은 슉 피하는 것처럼 이렇게 피하려고 해봤습니다. 때로는 그 감정의 공이 너무 빨라서 못 피한 적도 있지만요. 그 공의 속도를 늦추고 살짝 피해보려는 연습을 해왔습니다. 이런 연습이 반복이 되니까 감정의 기복이 점차 좋아짐을 느낄 수 있었고요. 연습이 반복이 되다 보니 습관이 되었고요. 습관이 되다 보니 굳이 억지로 피하려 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무시하게 되더라고요. 내 감정을 무시한다? 좀 뜻이 이상하죠. 저의 소용돌이 치는 이 감정을 없는 것으로 무시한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나에게는 이로울 게 없는 감정이니까 자연스럽게 흘려보낸다, 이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요즘 들어서 사람들의 감정이 획일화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미디어를 접하면서 다 비슷한 동영상을 보고 비슷한 노래를 듣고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생각을 하게 되고 비슷한 감정이 생기고 내 주관보다는 어떤 대리만족이나 자극, 고통 같은 현실의 나를 순간적으로 잊고 거기에 몰입할 수 있는 미디어를 하루에 몇 시간씩 찾다 보니 진짜 나는 없어지고 미디어에서 습득한 감정과 경험들로 가득한 허상의 나만 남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가장 소중한 내 본성과 내 본질은 점점 작아지고 외부에서 빨아들인 자극들로만 물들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고요? 그럴 수 있습니다. 만일 그렇다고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이거는 지워지지 않는 진한 잉크가 아니라 지우개로 쉽게 지울 수 있는 옅은 색연필 같은 거라서 얼마든지 지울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정이 솟구쳐 오를 때 멀리 한 걸음 떨어져 보는 거예요. 슬쩍 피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기다려 보세요. 이게 나의 진짜 감정인지 아니면 충동인지 구별해 보는 겁니다. 다른 방법은 그 감정을 다이어리나 노트나 블로그나 어디에 한번 끄적여 보세요. 어렵지만 내 감정에 대해서 한번 묘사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은 스스로가 나는 별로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은 소중합니다. 누구보다 소중해요. 나만 사랑하고 나만 아껴야 한다는 그런 이기심이 아니라 과거에서 비롯한 기억과 상처로부터 생기는 감정의 소용돌이 또는 주변 사람들이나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생기는 부정적인 감정에 의해서 소중한 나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을 스스로 소중한 사람이라고, 소중한 나라고 딱 삼십 초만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라는 걸 잊지 마세요.